자기야. 근데 갑자기 두드리짱을 왜 하는 거야, 자기야?
뭔가 책상에 있는 어리짱이 진짜 어리버리하게 너무 혼자 있어가지고 형제를 좀 만들어주고 싶어.
두드리짱 이름 진짜 대충 지었다, 진짜.
근데 나 진짜 이거 처음 보는데.
야, 근데 나 얘 귀엽다.
응.
나오하?
나오와.
나오하.
어, 얘 집에 있는데?
어, 그래?
어.
일단 한번 해보자.
그래.
한 판만.
응. 두드리자.
두드려라, 두드리짱!
간다.
응.
이번엔 한 번밖에 못해. 왜냐하면 현금이 3,000원밖에 없거든.
이런 거 알았어.
간다.
어.
이거 좋네.
어? 캡슐 색깔이 하얀색 같은 거였는데?
하얀색? 어, 야, 분홍색이다.
어? 진짜로?
아, 씨, 아니다.
뭐야?
어, 맞다.
야!
야. <laughs> 맞아, 맞아.
야, 대박!
맞아. 야, 이거 어떡하면.
와, 한 번밖에 못했는데 한 번에 나왔어.
와.
두드렸다.
야, 성공이다, 이거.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진짜. 자기야.
응?
아니, 뭐, 동네 마트는 왜 갑자기 포켓몬을 집어?
자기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지금 이브이랑 글레이시아 있어가지고 오늘 사야 돼.
어.
그리고 심지어 20% 할인해서 5,000원밖에 안 해.
집에 있잖아, 얘.
집에 왜 있어, 자기야?
아니, 그 디오라마 컬렉션으로 있다.
자기 디오라마랑 피규어랑은 달라.
응.
그 디오라마고 이건 그냥 피규어.
걔도 피규어잖아.
아니야, 이건 있어.
아니야?
이거는 그리고 이 가챠 이건데,
어. 확장깡이야. 어.
3,900원. 괜찮지 않냐?
어, 3,900원이야?
3,900원.
야, 그거 좀 괜찮다.
근데 이거는 글레이시아가 없었어. 그 이브이랑 리피아만 있고 없어서 왔는데 여기에 이게 있어 버리는 거지.
아, 그래. 응. 이브이 꼭 해야겠어?
따란. 왜?
그냥 물어보는 거야. 이브이가 두 마리여서 벌써.
다다익선이 아닌 거야?
맞아, 다다익선이야. 응. 잘했어.
결국 여기까지 온 거야, 자기야?
여기까지 와버렸다.
보이는 걸 어떡하냐, 이거.
마멜급이네.
근데 나는 근데
응, 응. 이브이가 제일 귀여워.
이쪽 라인은 조금 별로 내 스타일 아니야.
자, 이게 원조야, 원조집이야, 여기가.
응. 아니, 근데 나는 님피아 블래키 에브이.
응. 어. 야, 이 센터 봐봐, 얘.
그니까 블래키 에브이, 이브이, 님피아, 글레이시아, 블래키, 에브이, 님피아 중.
야, 딱 한 번만 갈까?
한 번만 하자, 오늘 진짜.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어, 간다. 갑니다.
선수.
야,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다고?
어.
거짓말.
야, 두 개 나왔어, 진짜.
진짜로?
어.
야, 조용히 조용히. <laughs> 조용히. 진짜로?
어.
갑자기 왜 두 개 나와?
저 봐봐.
원래 누가 뺐는데 안 가져가.
일단, 오, 야!
뭐야?
AV 아니야? AV다.
뭐야?
AV다. AV지.
진짜 두 개 나왔어?
어, 봐봐.
생각보다 쬐깐하네?
어. 저기 하나 더 있어. 봐봐.
님피아. 블래키.
아.
아, 글레이시아? 차미드가 나온 거야, 그러면?
시리즈구나. 어, 얘.
자기 가져.
나 좋아. 무레호.
여기 근데 왜 두 개 나와, 이거?
몰라, 나도.
아, 원래 두 개 나오는 건가, 하나에?
아니, 하나가 있었나봐.
이거 뭐야?
뭐야? 아니, 두 개가 딸려온 것 같아.
그럴 수가 있어?
동시에 떨어졌거든.
이게 붙어서?
어.
아, 테이프에 붙어서?
한 번 더 해볼까, 그러니까?
아이씨.
<laughs> 진짜 두 번인가, 원래? 자기 뭐? 님피야?
블래키. 이제 블래키 님피야.
응. 하나 나왔어?
야, 하나 나왔어.
뭐야?
야, 하나 나왔어, 이번에는. 블래키여야 되는데, 근데? 그나저나?
갑니다.
하나, 둘.
둘. 천천히 빼, 천천히. 다치. 셋. 아.
아! 아, 또, 뭐야! 중국이잖아!
네. 아, 오히려 좋아. 야, 하나 책상, 회사 책상에 놔요.
아, 그래도 어쨌든 근데 AV 나와서 좋아.
그러니까.
찡.
찡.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야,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뭐야?
알로라. 아, 이거 나인테일.
야, 이거 어디 있었어, 이거?
어, 여기. 이거, 이 시리즈.
이 시리즈에 이게 있었어?
응. 야, 얘 멋있다. 야, 이것도 있어.
이거?
응. 저 EV 요즘 좋아하잖아.
응.
얘도 있고.
슈퍼스탄다도 있네.
응. 얘. 얘도 있어. 아, 이게, 오야, 이거 괜찮네.
이거 봐봐. 이건 이브 있고.
야, 이것도 있어.
진짜.
포스터.
야, 자기야, 이거 님피아도 있는데?
여기 있다.
헐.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 와.
아니, 어쩌다 이렇게 한순간에 이렇게 됐냐?
여기에서 나의 의사가 들어간 거는 극히 일부.
응.
이번 편은.
이거 하나지. 이거랑 나머지는 전부 다 나의 것.
이거랑 이거 부스터. 응. 그렇지. 이게 늦도둑이 무섭다고. 뭐, 좋아한 지 얼마나 됐지?
아니,
한 달도 안 됐나? <laughs> 두 달?
좋아하는데? 한 달, 이제 한 달, 막 한 달 된 것 같은데.
한 달인데.
이제 막 한 달이니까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자기야.
<laughs>
이제, 그거잖아. 입덕한 초기에 증상이 원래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어, 응, 응,
근데 나는
응.
난 이 글레이시아가 좀 제일 내 스타일인 것 같아.
응. 이유는요?
좀 되게 멋있지 않냐?
응. 멋있어.
아니, 뭔가 이 냉한 그런 느낌.
응. 근데 나 이걸 발견해버린 거지. 이거 진짜 귀하거든, 요즘에.
이게 완전 그런 스윙 그거 비네트 1번 시리즈인 거야?
응. 응. 거의 초창기 시리즈일걸?
아예 첫 번째 시리즈, 초창기 시리즈인 거야?
스윙비니트?
자, 일단 라인업 봐봐.
라인업이.
응.
야, 이 버터플, 피카츄.
오!
그래, 나 당연히 이거지.
야.
자몽이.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거 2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자몽이. 응.
얘 3번. 난 뮤.
뮤?
뮤 귀엽다.
뮤 귀엽긴 하네.
응. 자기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물방울 표현. 나 이거 좋아해.
얘는?
얘는 집에 많아. 집에 있어. 얘는.
맞아.
샹델라라고.
그러면은 무조건 이거 리자몽이다.
아, 물론 자몽이지.
근데 이거 자기가 우리가 살 때 세 박스, 세 박스에 2번으로 순서, 세 박스에 2번으로 진짜 가져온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어. 그치. 재고 오브 재고인데, 그치.
그래서 이거 완전히 진짜 리자몽, 아니, 리자몽 맞지?
어. 재밌게 맨 마지막에 가자.
맨 마지막에, 오케이.
어. 난 이 리자몽을 꼭 뽑고야 말겠어.
2번.
응.
이거 두 개 샀으니까 이거 먼저 가자.
응. 이거는 라인업이 이렇게.
이거 1번부터 보여주세요.
네.
이거 진짜 이게 나 진짜 2번이야.
어. 야, 이거는
나 이거 진짜 무조건 2번.
여기에 추가해야 되지. 여기 집 배열에.
그렇지, 이거 2번 아니면 같은 거니까.
어.
이거 2번 아니면
응. 응. 부스터지.
이제 5번 부스터.
어.
아니면 뮤.
뮤. 어.
이 정도.
응. 갑니다.
오, 진짜 모른다, 이거. 모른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오이씨.
간다. 하나, 둘, 셋. 아, 이게 부스터가 나왔어?
와! 야!
<laughs> 야, 액자가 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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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야, 뭐야, 이게?
어머!
야, 아, 이렇게 세워놨나 봐.
나는 이것만 있는 건 줄 알았지.
나도 그런 줄 알았지. 이렇게 돼 있네.
나 이것만 있는 건 줄 알았지.
이렇게 되는 거네.
야, 자기야.
야, 대박인데, 이거?
야, 근데 잠깐만.
야, 그럼 가볍다는 거는.
뮤 아니야?
아, 뮤면 다행이지. 아니, 나오긴 했는데 좀 반전이다, 야.
야, 근데 잠깐 너무 예쁘다, 이거. 야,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인데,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디테일 좀 보소.
아니, 이거 너무 예쁘다.
응.
헉, 너무 예뻐, 자기야.
야. 그리고?
나 근데 이 액자가 너무 마음에 든다.
어.
나 사실 이것만 있어서 어디다 걸지?
어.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윙크했어, 윙크.
귀여워.
응.
봐봐, 여기 윙크 안 한 부스터.
똑같은데? <laughs> 크기가?
근데 윙크한 게 제일 귀엽다. 봐봐.
대박이다, 야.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이렇게.
야, 완전 예뻐.
<gasps> 야, 대박이다.
완전 예뻐. 미쳤다, 이거.
와, 이 고리에 걸어가지고.
이거 왜 이제 샀을까, 내가? 이제 눈을 떴으니까.
야, 진짜 오너먼트 저리 가라다, 이건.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야.
이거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바로 가자.
제가 까볼래, 이번에?
내가 갈게.
응.
아니, 힘을 모아서 했는데 그게 안 나온 거면은.
아, 근데 씨, 이거 이브이 에브이 나와라, 이브이 에브이 나와라, 진짜. 자.
아, 이것도 판이 있네.
아, 있어?
어.
자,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이, 진짜.
<laughs> 갑니다.
내가 할란다.
내가 합니다. 내가 합니다.
하나, 제대로 해, 이번에.
자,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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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 잠깐만.
뭐야, 잠깐만, 파란색? 아.
아.
아, 무게 비슷했다.
아.
이거 무게 비슷했어.
이렇게 피카츄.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뭐 같이 함께가.
아니, 이거, 자기야.
응.
진짜 내 스타일인데, 이거.
응.
이 보라색도 있고.
꽃도 있고 연보라에다가 난 블랙도 있고.
이거 내 건데. 이거 내 건데,
응. 야, 진짜.
이거. 이것만 다시 사러 가볼까?
그럴래? 내일 갈래? 자전거 타고? 자기야, 근데 아직 더 있잖아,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제일 갖고 싶었는데.
응. 알았어. 응.
이브이 시리즈로 마무리하고.
응. 응. 이거는 라인업이 이렇게
아, 이것도 얘 나오는 거 아니야?
메인이니까. 근데 자기는 이거 갖고 싶잖아.
어, 난 님피아지.
응.
어, 씨. 님피아 아니면 이브이.
응. 이브이.
응.
응.
갑니다.
간다.
아!
근데 내가 살짝만 봐도 될까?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뭐야? 어? 야, 야, 진짜 이거.
야, 야, 이거 액자, 액자. 잠깐, 무슨 액자냐? 아!
아니야, 다 똑같아.
아니야.
아니지, 다 똑같지, 액자는.
아.
저기, 하지 마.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똑같아, 저기.
알았어. 자, 하나.
본의 아니게 이렇게 돼버렸네?
보니.
자.
하나, 둘.
하나, 둘. 님피아! 아, 아, 와씨.
아씨.
누구세요?
아.
와, 뭐 처음 봤어.
조류. 아, 얘 스타팅이긴 한데. 얘 아차모랑 나물뱀이라고.
아, 나물뱀이 들어봤어.
어. 야, 근데 이거 이쁘다, 되게.
왜?
결혼식 느낌이야.
자기 가져.
아니야.
아, 이거 진짜 님피아인데, 이거? 어, 저 이거 좀 봐봐, 저 님피아 좀.
자기야.
아, 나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나 이거랑 이거 하나씩 더 사. 일단 갑시다.
응. 간다.
자기 가봐.
이건 내가 갈게.
당연하지.
이게 맞아. 이게 리자몽이야.
맞으면 대박인데.
대박이야. 리자몽이야.
그럼 바로 지금부터 자전거 끌고 간다.
아, 지금 밤 10시인데. <laughs>
지금 눈도 내려가지고. 간다.
자, 갑니다. 마지막. 제발.
근데 우리가 간과한 게 있어. 이거 무게를 아예 안 재고 그냥 바로 세 박스라고 확신을 하고 가버려가지고.
바로 이거 세 박스다. 맞아, 이거 자기가 100%야.
응.
100%야. 나 믿어.
일단은 불이 솟아 있는지 안 솟아 있는지만 내가 손으로 확인을 해볼게.
아니, 그냥 빼. 해.
한 번만.
맞아? 맞아? 야, 근데 얘도 불인데? 아, 얘도 솟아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솟아 있는 게 두 개잖아.
얘도 솟아있는데?
아, 넷 중에 하나.
얘도 솟아있는데?
넷 중에 하나야, 일단.
근데 맞아. 리자몽.
간다.
리자몽이다.
간다.
리자몽!
간다.
리자몽이다!
어? 야,
뭐야? 야, 아니잖아. 야, 아니잖아. 잠깐만. 저기요.
얘가 왜 나?
얘잖아. 대박. 뭐야, 이게?
야, 이럴 수가.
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거?
야, 이럴 수가.
아니, 세 박스였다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일.
와, 이거 대박 반전인데, 이거? 대반전인데? 지금 나 이거 100% 아니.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오고.
<laughs> 잠깐만. 아니, 어떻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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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응.
그러면 자기야, 우리가 박스에서 왼쪽부터 1, 2, 3, 4, 5, 6, 4. 근데 2번 5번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오른쪽부터 1번 2번이다 거지.
아니야, 잠깐만. 앞뒤가 바뀐 것 같아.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1, 2, 3, 4, 5, 6 이렇게 있잖아. 근데 이게 이렇게 뒤집어져 들어가 있는 거야.
그치,
우리가 이렇게 해버리면 뒤집어져 있으니까 5번을 보는 거지. 라고 합리화를 한번 해보고.
그러니까는 내일 가서 내일 가서 몰라, 내일이든 언제든 가서 그 옆에 걸 사면 돼, 자기야.
응. 내일 가서? <laughs> 내일 확정이야? 어.
그 옆에 거 사면 돼.
일단 해보자. 그거 딱 하나만 해볼게, 나는.
그래. 그거 하고 아쉬우니까 그거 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응. 응.
To be continue.
Continue. 아, 이걸 바로 해버리다니.
빨리 내 거부터 하자.
자기 거부터?
어. 왜냐면 리자몽은 그거니까.
응. 응. 블래키 에브이를 위해.
근데 이거 진짜 어려워.
응.
이게 무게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진짜 어려워.
응. 나 하나, 나 하나, 둘, 셋, 셋.
야!
어, 이거 진짜 나왔어.
대박! 이건 진짜 몰랐단 말이야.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계속 긴가민가. 순서 뒤죽박죽 해가지고.
근데 진짜 몰랐단 말이야. 아니, 생각보다 되게 작네, 얘네들이.
자, 이거 내가 무게 감지했다. 자기 무게 감지했어, 내가.
와, 씨.
인정해줘.
와, 인정. 아니, 나 원래 인정해, 자기.
어. <laughs>
난 자기 인정해.
엎드려 절 받기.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야, 대박. 야, 하나는 성공했다, 그래도 오늘은.
야, 됐다, 됐다. 이거 좋다, 이거.
그 다음 타자.
일단 집에 가서 조립하고.
준비됐다. 아,
맞다. 리자몽이다.
일단은 꼬부랑이야, 꼬부랑. 일단 1, 2, 3 중에 하나야.
어. 오, 맞네, 맞네.
느낌이. 간다.
맞네.
어.
중복은 아니겠지.
진짜 아니겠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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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간다.
리자몽이다.
자, 간다. 아, 자기가 봐줘.
하나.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됐다.
야, 용의 해가 가기 전 용을 얻었다.
됐다, 야, 다 맞았다.
야, 됐다, 됐다, 됐다.
다 맞았다. 이제 됐다.
됐어, 됐어.
그래, 이거는 근데 약간 순서가 맞았어.
그래. 그러니까.
그게 거꾸로 샀으니까 그런 거고.
맞네. 어.
이해가 되잖아.
야, 됐다, 됐어. 나도 껴줘.
예.
<laughs>
와.
용의 해. 알았어.
와. 대박인데, 이거?
개멋있네.
이거 진짜 이게 대박인 것 같은데?
응.
와, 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오,
개멋있어. 이야. 이야.
멋있다.
응. 계속 흔들려.
이야.
개멋있는 걸 인정하는 거지.
새롭게 생긴 우리 집의 포켓몬 존.
전 우리 집에 포켓몬
나의 존.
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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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